네, 안녕하세요. 노브랜드 11월 8일부터 11월 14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자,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우 양념 불고기 400g 한 팩에 9,980원. 자, 이번엔 두 개 구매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참숯 직화곱창, 직화 백곱창 한 개에 6,980원, 두 개 하시면 13,960원에서 4,000원 할인된 금액, 두 개에 9,960원. 자, 이번엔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영천 머루포도 2kg 한 상자에 7,080원, 완숙 토마토 2kg 한 팩에 9,990원, 청송 못난이 시나노 골드 1.5kg 한 봉에 9,800원, 황금향 1.2kg 한 봉에 8,800원, 햇사과 홍로 1.8kg 한 봉에 12,800원, 에콰도르 바나나 2,480원, 제스프리 전복 골드키위 8,980원, 냉동 블루베리 1.5kg 한 봉에 10,980원, 새송이 1,480원, 시금치 2,480원, 서울식 소불고기 전골 7,900원, 볼케이노 마라 전골 11,900원, 크래미 샐러드, 고구마 리코타, 살사 푸실리 샐러드 각각 3,420원, 베지 브리또 3,740원, 아사기 상추 3,180원, 전골용 채소금 4,980원, 쇠미역 2입짜리 기획상품이고요. 3,180원, 밤고구마, 나주꿀 고구마 각각 6,980원, 호박고구마, 한입고구마 각각 7,980원, 양념 LA식 갈비 17,880원, 참숯 시즈닝 삼겹살 스테이크 12,980원, 국산 손질 삼치 7,980원, 데친 골뱅이 슬라이스 7,980원, 백명란, 양념 명란 각각 3,830원, 국산 갈치 8,800원, 국산 생굴 4,980원, 의성 마늘계란, 청국장 먹인 계란 각각 3,980원, 구운란 39짜리 8,980원, 한들의 우리쌀 10kg 한 포에 25,800원.
단감 1.2kg 두 봉에 7,980원, 청도 반시 두 팩에 6,980원. 자, 이번엔 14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성경 재래김 5,980원, 오늘은 오징어 9,980원, 어포 튀각 7,980원, 순살고기 지포구이 8,980원, 트리플 슬라이스 치즈 7,980원, 알라 카스텔로 까망베르 3,980원, 오늘은 썬 크레이지 핫 1,980원, 오리온 꼬북칩 카라멜 팝콘 1,880원, 해태 에이스 신 에스프레소 3,380원, 칸타타 프리미엄 라떼 아메리카노 각각 990원, 도라야키 크림앤팟 고구마 각각 5,980원, 바닐라 카라멜 블랙티 3,280원, 오뚜기 김치라면 2,780원, 팔도 꼬꼬면 3,980원, 헬로키티 더 화이트 미용티슈 4,780원, 노브랜드 천연펄프 화장지 9,980원, 프라이팬 궁중팬 각각 19,800원, 노브랜드 잇몸 건강의 치석케어 칫솔 7,980원, 리스테린 토탈케어 검케어 마일드 2개 한 묶음에 11,500원, 아이깨끗해 순 리필 4,980원, 온더바디 리얼 모이스처 피오니 바디워시 웜코튼 바디워시 각각 4,950원, 스테이 양면 프린트 차렵 이불 7,980원, 베리 하추핑 러그, 호실핑 러그 각각 4,980원, 퓨렌더 탄소 열선 전기요 1에서 2인용 59,800원, 2에서 3인용 64,800원, 건강곡물 혼합 15곡 2개에 9,980원, 일반 팔도 틈새라면 빨개떡 3,980원, 삼립 단팥호빵 6,680원, 삼립 야채호빵, 피자호빵 각각 7,080원, 한들의 우리쌀 25,800원, 구수한 누룽지 4,980원, 기름 제로 콘칩 2,980원, 명인 부각 오리지널 5,480원, 원더풀 피스타치오 무염, 가염 각각 6,980원, 액티비아 딸기 복숭아 3,480원, 롯데 부드러운 프랑크 4,490원, 카사바칩 치즈 햄버거 오리지널 각각 1,980원, 별난 누룽지 꽃게맛 2,980원, 노브랜드 유기농 사과주스 오렌지 주스 각각 1,980원, 노브랜드 톡소다 그레이프, 오렌지 각각 440원, 삼립 빚은 행운의 찹쌀떡 9,980원, 브레드가든 초코스틱 만들기 4,480원, 종근당 아임비타 멀티비타민 이뮨 플러스 11,900원, 프로틴 리페어 고영양 샴푸, 볼륨 샴푸, 고영양 컨디셔너 각각 4,900원, 철판 바삭 감자채전, 철판 오징어 부추전 각각 2,990원, 피존 고농축 보타닉 자몽 프레쉬 섬유유연제 3,980원, 퐁퐁 베이킹소다 2,780원, 프로틴 리페어 고영양 샴푸, 볼륨 샴푸, 고영양 컨디셔너 각각 4,900원, 비타파워 2,440원, 미국산 구운 땅콩 2개에 8,980원, 더블 식감 짜장 도삭면, 마파 도삭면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2개에 7,980원, 미러파이바 스파클링 제로 오리지널 2개에 1,800원, 얼려먹는 목테일 모히또 2개에 5,480원, CJ 비비고 왕교자, 수제 한선만두, 군만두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2개에 5,980원.
자, 고객님, 이렇게 노브랜드 행사 안내드렸고요. 자, 이번 주도 노브랜드에서 알뜰 쇼핑하시고, 자, 조금이라도 도움되는 영상이었다면 자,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